영양제 챙겨 드세요?
네, 종합 비타민도 많이 먹고 오메가3 같은 거, 그다음에 뭐 비타민 D, 뭐 A, 뭐 요즘에 거의 다 많이 먹어요.
안 먹는 사람 어디서 우리 나이에 밥 갖고는 안 돼. 영양제 그런 거 보충해야지.
심장병도 예방된다고 하니까 뭐 안 먹을 수는 없죠.
전신은 물론 심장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는 사람들. 그렇다면 정말 영양제를 섭취하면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까?
심장병 예방을 위해서 섭취한 영양제, 오히려 심장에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양제가 오히려 심장에 독이 될 수 있다?
최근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칼슘하고 이제 비타민 D가 함께 들어있는 보충제의 경우에 오히려 심장마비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이제 보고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합성 비타민 E가 심장병 위험을 높인다, 이런 연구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영양제도 심장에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계 24개 연구단에서 실시한 임상시험 결과를 종합 분석한 결과 대부분의 영양제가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없었고 5개의 나라 200만 명 이상을 평균 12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종합 비타민과 미네랄이 심혈관 질환 발병의 위험을 낮춘다는 근거가 없다는 연구 결과 또한 찾아볼 수 있었다. 그리고 또 하나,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피해야 할 영양제가 있다는데,
심장병이나 동맥경화를 앓고 있는 경우에 철분제는 오히려 혈액순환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섭취해서는 안 되는데요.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철분제를 과하게 섭취하면 각종 장기가 상하는 것은 물론이고 부정맥 같은 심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심장 건강을 위해서라면 빈혈을 제외하고서는 철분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에 철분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심장의 축적, 심장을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
대부분의 영양제를 포함한 건강기능식품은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보충제, 어디까지나 보충제이기 때문에 해당 영양소의 결핍으로 인한 질환에는 도움이 될 수는 있어도 심장질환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영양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음식을 통해서 다양한 영양소를 고루고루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